안녕하세요. 히트투 크리에이터 하렌입니다. 오늘의 게임 소식은 유저분들이 기다리시던 월드 서버 이전 소식인데요. 공지사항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월 십육일 목요일, 오월 십칠일 금요일 매일 오후 여섯 시에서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서버 이전 기간 동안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과 길드 월드 서버 이전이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. 각 서버별 자세한 조건과 진행 방식 등은 추후에 별도 공지를 통해 안내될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캐릭터 월드 서버 이전 사전 안내입니다. 이용 가능 횟수와 비용은 계정당 이 회 월드 서버 이전 가능하고요. 캐릭터당 일 회에 천이백 잼 소모가 되며 일 회차, 이 회차 비용이 동일합니다. 서버 이전 가능 캐릭터 조건은 사십오 레벨 이상 캐릭터이며 안심기기 이용 필수이니 안심기기 안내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길드 월드 서버 이전 사전 안내입니다. 공허의 성 인테라성 성주 길드의 경우 길드 서버 이전 신청을 신청할 수 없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. 이용 가능 횟수 및 비용은 길드당 이 회 월드 서버 이전 가능이며 캐릭터당 일 회 천이백 잼 소모되고 일 회차, 이 회차 비용도 동일합니다. 서버 이전 가능 길드 조건은 길드 레벨 오 레벨 이상, 길드원 다섯 명 이상, 길드장, 길드원 모두 캐릭터 사십오 레벨 이상이며 안심기기 가입 상태여야만 합니다.